오늘도 마음에 주님의 사랑이 넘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5장 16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의 주제는 중보기도에 대한 것입니다. 중보기도가 무엇이냐 하면요, 다른 사람을 위해 내가 기도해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각자가 알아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도 대신 기도해 주는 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대신 기도한다고 무슨 효과가 있을까? 이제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만, 중보기도는 정말 중요한 사역이고 엄청난 효과가 있다라는 겁니다. 창세기 18장 32절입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clears throat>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의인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소돔 땅을 멸망시키려는 계획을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셨는데 아브라함이 소돔 땅을 위하여 중보기도합니다. 근데 그 중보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중보기도가 참 중요한데 왜 중보기도가 효력이 있는지, 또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기도하는 자체가 영적 전투이기 때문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26장 41절에 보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제자들에게 기도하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인데, 왜 기도하라고 하시냐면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라고 이제 가르치고 있습니다. 시험은 temptation, 마귀의 유혹이죠. 우리를 완전히 낙심시켜서 넘어뜨리게 하는 마귀의 공격인데 <clears throat> 이 마귀의 공격을 막으려면 기도해야 된다. 그런데 제자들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곤해서 잠이 들었다, 잠만 자고 기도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기도를 밤새도록 했던 예수님은 십자가의 그 엄청난 시련 그리고 시험을 넉넉히 감당했는데 <clears throat> 제자들은 다 도망갔죠.
도망가고 나서 스스로 완전히 낙심해서 이제 하나님의 일은 손을 놓고 다시 집안으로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주저앉아 있는 모습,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기도를 하지 않으면 마귀와의 이 영적 전투에서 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그런데 나중에 다시 제자들이 회복됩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로 바뀌는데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첫째는 주님께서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셨다. 중보기도 하신 거죠. <clears throat> 주님의 중보기도가 있었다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 32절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베드로가 엄청난 시험을 당하고 낙심할 걸 미리 아신 주님이 많이 기도했다. 믿음이 떨어지지 않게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효력이 나타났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두 번째는요, 제자들도 예수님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중보기도 하셨고, 그 다음에 초대교회 사람들은 모이기만 하면 기도하고 서로 중보기도하고 이런 거를 오로지 이제 힘쓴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회복이 된 겁니다. 마귀의 역사가 물러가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게 뭐냐. 우리의 싸움은 본질적으로 영의 싸움이다라는 거죠. 마귀와의 영적 전투다라는 겁니다. 현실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현실만의 싸움이 아니다라는 거고요. 영의 싸움에서 이겨야 현실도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이게 보이지 않는 마귀의 세력들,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 우리의 싸움이다 라는 말씀이죠. 자, 이 영들과의 싸움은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싸울 수가 없고 승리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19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그러니까 항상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이 훈련이 영적 전투하는 이제 그런 모습이 되는 거고요. 다른 성도님들을 위하여 중보기도 하라 이렇게 돼 있고, 바울을 위하여 복음 전파가 잘 되도록 중보기도 해달라고, 그래야 마귀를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clears throat> 이 중보기도라고 하는 건요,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해 주는 건데, 기도하는 자체가 벌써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길이다. 그래서 이 기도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을 잘 기억하시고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중보기도하면 다른 사람, 다른 형제의 마음에 회개할 마음을 주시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 형제가 죄를 범할 때 이제 중보기도를 해라, 그 형제를 위해서 기도해라, 이제 이런 내용인데요. 우리가 죄 범하는 형제를 위해 기도하면 그 형제가 회개하게 된다라는 거죠. 16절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자, 형제라고 되어 있는데 구원받은 성도를 의미합니다. 자, 구원받았다고 해서 죄를 전혀 안 짓는 건 아니죠. 범죄를 하게 되는데 그를 위해 중보기도하면 하나님이 그에게 생명을 주신다, 이렇게 약속합니다. 생명을 주신다라는 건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 영생을 주신다, 이런 의미인데요. 죄를 짓는데 어떻게 영생을 주신다라는 겁니까? 이 말은 <clears throat> 죄를 회개하게 한 다음에 죄 사함을 주시고 다시 영생을 주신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자, 범죄하는 형제를 위해 기도하면 회개하게 되고 죄를 자백하게 되고 죄 용서함을 받고 깨끗하게 돼서 다시 영생을 주시는, 그러니까 회복시켜 주시는 이런 과정이 되죠. 그래서 중보기도가 이렇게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중보기도하면 성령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겁니다. 이 성령님이 역사를 하시면요, 예수님의 십자가 죄사함의 은혜를 계속 믿게 해주신다, 적용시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13절 14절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죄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자, 그러니까 성령님이요, 예수님의 피를 우리 마음에 믿게 해줘서 양심을 깨끗하게 자유롭게 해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게 한다. 사망은 지옥에 가는 걸 말합니다. 영원한 지옥 불에 들어가는 그거를 면하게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옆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가겠습니다. 중보 기도가 왜 중요한가? 중보 기도를 통해서 교회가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을 이렇게 기록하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여기 보면 마귀가 하는 일도 나오고 주님이 하시는 일도 나오는데, 마귀가 하는 일은 죄짓게 하는 일이고 주님은 그 죄짓게 하는 마귀의 일을 멸하는 일을 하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마귀가 계속 역사하면 공동체 안에 죄가 계속 일어납니다. 그러면 또 마귀가 계속 역사하게 되고 결국 교회는 설 수가 없고 상처만 입다가 이제 멸망하게 되는, 문 닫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긴다라는 거죠. 요한복음 10장 10절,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그러니까 이게 마귀가 계속 역사를 하면 죄가 계속돼서 죽이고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되는 거죠. 자, 그런데 예수님, 주님은 마귀의 일을 멸하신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주님이 임하시는 것, 곧 성령님이 임하시면 이 죄 짓는 역사가 이제 멈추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죄 짓는 일이 멈추니까, 마귀의 일이 멈추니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결국 풍성해지고 든든해지고 확장되고 성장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자, 그러면 성령님이 임하시는 게 뭐죠? 중보기도를 하면 <clears throat> 죄 지은 형제들이 회개하게 되고 또 죄를 짓게 하는 마귀가 떠나가게 되고 주의 영의 임재가 충만하게 되니까 결국은 이 기도가 풍성한 교회가 성장에 성장을 거듭하게 되는 이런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요, 성장하는 교회, 성장하는 가정, 성장하는 일터는 기도가 계속 받침되는 이제 그런 교회, 가정, 일터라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 지도자들이 어떻게든지 기도 시간을 놓치지 말고 기도하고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하는 이 훈련을 하신다 그러면 성령님의 임재가 공동체 안에, 일터 안에, 가정 안에 충만하게 펼쳐져서 죄를 짓게 하는 마귀의 역사는 떠나가고 풍성케 하는 하나님의 영의 임재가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형제가 범죄할 때 기도하는 게 중요한데요. <clears throat> 이 중보기도 정말 중요하고요. 또 기도 자체가 중요합니다. 기도가 충만해지는 삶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죄를 지어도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게 하시고 죄 짓는 형제를 보고 중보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